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대전침례교회 명용석 목사입니다. 오늘 3월 25일 금요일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부터 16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는다는 고백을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다름 아닌 영원 구원일 줄 믿습니다. 바로 천국에 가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세상에서도 고생과 아픔이 있고 죽음이 있는데 천국이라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야겠다는 생각은 어느 누구에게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감사와 행복과 은혜와 생명이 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좋은 곳이라는 것은 어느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은 내 주변의 사람에게 지옥이나 가라고 한번 얘기를 해보면 천국이라는 곳이 좋은 곳인 줄 알게 됩니다. 성경에서 분명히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조건은 딱 한 가지로 증거하고 있는데 그것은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을 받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자신의 아이들을 만져주시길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니 제자들이 꾸짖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광경을 보시고 화를 내시면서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이런 어린아이들의 것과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시면서 어린아이들을 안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는 말씀에 입각해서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일까 생각했습니다. 첫 번째, 거짓되지 않습니다. 금방 거짓말을 했더라도 그 거짓이 금방 탄로가 나죠. 그래서 부모님들이 회초리를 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순종을 합니다. 자기가 하기 싫어도 짜증을 내더라도 순종을 하더라고요. 세 번째, 집중력이 뛰어납니다. 네, 그건 아실 수 있죠. 넷째, 단순합니다. 다섯째, 겸손합니다 등 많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을 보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 원초적인 모습, 죄짓기 전의 모습과 틀린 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원초적인 모습으로 회복이 되시길 저는 기도하겠고요. 하나님의 나라, 즉 천국에서 다 함께 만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의 생각을 함께 나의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1번.
내가 예수님을 발견했다면 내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갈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부끄러워서 못 가시는 분들도 있죠. 2번, 내가 제자 중 한 사람이라면 과연 어린아이들이 막 달려올 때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한국교회는 참 보수적이죠. 어린아이들이 예배 시간에 떠들지 못하게 해서 어떤 교회를 갔더니 어린아이들 몇 세 이하는 출입 금지입니다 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한번 그 교회 성도님들은 반성해 보시면 좋겠다는 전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3번, 내가 아는 어린아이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아는 어린아이들의 특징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은혜가 넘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샬롬.